저 자꾸 구독자분들께서 백구십이라고 하는데 <laughs> 아니에요.
네.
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무슨 자꾸 무럭무럭 자라나는 줄 아세요?
<laughs>
이거 저 들어갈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머리?
이 정도까지 한다고?
머리, 머리 들어가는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님입니다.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차량이죠. 포드 링컨 용인 전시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아, 드디어 포드에서 익스페디션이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익스플로러보다 한 등급 더 높은 거죠.
한 등급이라기보다는 많이 등급이 높은 느낌이에요. <laughs> 예, 저희 용인 전시장에 초대를 해주신 대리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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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윤보화 대리님 잠깐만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대리님.
안녕하세요. 예, 비피디님 영상을 보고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특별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기대해도 될까요?
예, 그럼요. 예.
<laughs> 이게 오늘 오전에 진짜 따끈따끈하게 들어왔대요.
맞아요.
<laughs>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익스플로러를 타봤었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저는 이 차가 더 훨씬 더 제 스타일이긴 한 것 같아요.
아이, 솔님이랑 크기가 맞아요.
음.
<laughs> 저희가 포드 링컨 행사에 요즘에 초대를 못 받았어요.
아, 뭐 그래가지고 못 갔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용인 전시장에서 좀 찍는 거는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더 열심히 찍어볼게요.
전면부 한번 보시면 어때요?
이 화이트랑 이 그릴의 실버가 너무나 예쁜 것 같아요.
잘 어울리죠?
솔직히 화이트랑 실버의 조합은 그 누구도 싫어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릴 보시면 엄청나게 큽니다, 진짜. 거기에 맞게 포드 엠블럼도 어마어마해요.
오,
어마어마해.
진짜 제 손보다 커요.
<laughs> 진짜 이렇게 큰 포드 엠블럼 처음 봤고
어. 그리고 저는 이 포드 레터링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클래식하죠.
어, 클래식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저는 사실 포드 vs 그 페라리 영화 봤거든요.
네네네.
포드 화이팅!
<laughs> 갑자기 약간 무광과 유광이 섞여 있는데 그릴 테두리 부분이 데이라이트랑 연결이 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여기도 이런 디귿자 모양인데 데일라이트도 이렇게 디귿자 모양이에요.
네, 맞아요. 상당히 예쁘게 디자인이 일체형으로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트렌드를 많이 잘 따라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본닛이 사실은 이렇게 잘려 있는 부분이 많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는 그냥 끝까지 쭉 뺐어요.
아, 그러네. parting line이 없이 쭉 빠지니까 확실히 좀 더 세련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딱 이거 보자마자 어떤 생각을 했냐면 되게 엄청 큰 차인데도 불구하고 되게 세련되게 잘 빠졌다?
네. 네. 아, 약간 에스유브이 느낌이 되게 강하죠.
맞아요.
그러니까 내비게이터는 좀 럭셔리한 느낌이 좀 강했다면 익스페디션은 좀 더 대중적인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좀 더 강해요.
어, 맞아요. 포드 링컨이 그렇잖아요.
네, 맞아요.
음, 음, 음.
비상등을 켜니까 이렇게 안쪽에 약간 눈곱처럼 들어와요.
<laughs> 눈곱이 좀 많이 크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네, 비상등 키면 이렇게 들어와요.
아, 사이드 미러에도 여기, 네, 역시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앞에 이렇게 견인고리가 두 개나 달려 있어요.
어. 여기도 디귿자로 이렇게 실버 크롬 몰딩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다 통일성이 있어요.
어, 아, 그러네.
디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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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디귿, <laughs> 뜨뜨뜨뜨, 떠더더덜덜덜, 뜨뜨뜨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뜨뜨 느낌이네. 뜨뜨뜨. <laughs> 하단에 mudguard가 상당히 아주 크게 돼 있는데 이 부분도 링컨 내비게이터랑 똑같아요.
근데 안쪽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서 잘 보이지도 않고 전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디자인적으로.
디자인적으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side view 보시면 솔님이 작아요. <laughs>
맞아요. 저 자꾸 구독자분들께서 백구십이라고 하는데 <laughs> 저 백구십 아니거든요?
네. 어, 맞는 것 같은데 이 차가 지금 백구십오인가 막 그 정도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저 그렇게 크지 않아요. 무슨 자꾸 무럭무럭 자라나는 줄 아세요?
<laughs> 그리고 휠 보시면 디자인이 상당히 좀 현대적이에요.
body cladding 부분도 이렇게 다 화이트로 통일되어 있어서 훨씬 더 도시적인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휠 인치가 이십이 인치거든요. 다른 차라고 생각하면 엄청 큰 사이즈인데 이 차량은 전장이 오 미터 삼십이나 되는 차량이라서 <laughs> 맞아요.
이 정도는 <laughs> 들어가야 합니다.
이 정도는 들어가야 제대로 된 신발을 신었구나.
아, 맞아. 안 그러면 또 작은 사이즈의 신발을 신는 거랑 똑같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 크롬으로 되어 있는 것도 링컨 내비게이터랑 비슷하죠?
그때는 그렇게 이쁜지 몰랐거든요.
네.
근데 이거 포드 익스페디션은 왜 이렇게 이쁘지?
아, 흰색이라서 좀 잘 어울려.
아, 화이트여서.
네, 화이트랑 진짜 잘 어울려요.
너 예쁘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번호키 들어가죠?
네, 두 개를 이렇게 딱 누르면 잠긴대요.
아.
그래서 큰일 나니까 저는 그냥 띠디디디.
<laughs> 터치식 도어 캐치가 들어가 있는데 크롬 몰딩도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여기에요, 여러분.
위쪽.
음, 원래는 대부분 이쪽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여기예요.
네.
내비게이터는 여기 레터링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네네.
포드는 Platinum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요.
아, 그리고 Platinum 말고 킹랜치라고 미국에서는 좀 낮은 등급의 차량이 있어요.
아,
우리나라에는 Platinum이라고 최상위 등급의 차량만 들어옵니다.
아, 그렇구나. 역시 차는 풀옵션?
<laughs> 사이드 스텝 한번 볼까요?
<laughs> 네, 한번 여러분 보세요. 짜라란.
아,
이게 원래 그냥 실버 크롬 몰딩인 줄 아셨죠?
네, 맞아요.
아니에요. 디자인으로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통일감도 드는 것 같아요.
음, 다시 원래 자리로 들어가는데 이쁘죠, 여러분?
아, 이게 진짜로 사이드 스텝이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모를 정도예요.
음, 저번에 네비게이터 본 것처럼 실버 크롬 몰딩이 이 전체적으로 다 테두리가 둘러져 있어요.
네. 아, 똑같네.
오, 여기까지 쭉.
거기도 똑같고 심지어 roof rack도 똑같아요. roof rack도 이렇게 전체가 다 크롬으로 돼 있어서 상당히 고급집니다.
이렇게 큰 차량은 블랙이 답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제가 화이트를 못 봐서 그랬던 것 같아요.
링컨 내비게이터는 블랙이 어울리는 게 맞는데 포드 익스페디션은 아, 스타 화이트, 이 컬러가 진리입니다.
음, 맞아요. 여러분 이 컬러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용인 전시장에서.
네, 쿼터 글라스는 역시나 똑같이 생겼고 크게 돼 있습니다.
저는 삼 열 들어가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차량은 약간 좀 짧은 느낌이 들죠?
그래요?
링컨 내비게이터는 long body 차량에서 오 미터 육십 정도 됐었거든요.
그건 구 인승.
맞아요. 근데 이 차량은 이제 오 미터 삼십.
아, 그럼 칠 인승.
네, short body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아, 예쁘다. 여기 똑같이 익스플로러처럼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익스페디션이라고.
맞아요, 맞아요. 약간 포드의 그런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죠.
어, 네네.
근데 크롬 몰딩이 상당히 무광으로 돼 있으니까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더 세련돼진 느낌이 들어요. 지금 리어 램프 보시면 왜 깜빡거리는지 알아요?
비상등 켜서.
맞아요. 미국 차는 비상등 켰을 때 빨간색으로 들어온 경우가 많죠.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비상등이 깜빡깜빡거리는 거예요.
뒷모습만 봤을 때는 리어가 좀 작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차는 뒤에서 이렇게 옆으로 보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달라, 달려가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크게 들어왔으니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맞아요. 그리고 베젤이 약간 블랙 베젤 느낌이라서 확실히 좀 세련된 느낌이 들어요.
그거 진짜 넓다.
완전 넓어요. 그리고 면발광, 저 면발광 좋아하거든요.
<laughs> 어, 맞아요. 저도요.
<laughs>
아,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저는 와이퍼는 히든 와이퍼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아쉽게도 히든 와이퍼는 아니네요.
어, 맞아요. 이 와이퍼가 근데 너무 조그매가지고 후방 시야만 딱 보여줄 것 같아요.
어, 이거 그거 열리나?
유리만 열리죠 또.
아, 그래서 이 손잡이 고리가 있었던 거구나.
맞아요.
트렁크부터 열어볼게요.
네.
오.
아, 저희가 리뷰했던 링컨 내비게이터보다는 확실히 트렁크 공간이 좀 좁죠?
어, 네. 좁은데 이게 삼 열이 펴진 상태거든요.
맞아요. 닫으면 천팔백 리터나 됩니다.
어.
천팔백 리터.
아, 이렇게 여는 거거든요.
아, 반대로.
어, 네. 그래서 여기에도 이젠 세차용품 넣으셔도 충분히 가능해요.
음, 그러네요. 그러면 일단 삼 열부터 한번 접어볼까요?
여기 삼 열 left부터.
아, 전동 버튼이구나.
네.
이거 진짜 내비게이터랑 똑같아.
맞아요. 그리고 그럼 이 열 가볼게요. 어, 이건 되게 빨리 접힌다.
오, 그러네요.
완전 평탄화도 되는데?
이거 완전 미친 평탄합니다. <laughs> 또.
그럼 또 들어가 봐야죠.
네, 안 들어갈 수가 없지.
<laughs> 네?
아우, 솔님. 야, 어, 이렇게 앉아도 되네.
그니까요.
지금 트렁크 닫았을 때 머리 절대 안 닿거든요. 다리 한번 쭉 펴보시겠어요?
맞아요. 저는 이렇게 양쪽으로. <laughs>
<laughs> 다리 공간이 진짜 엄청 넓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숙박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솔직히 이렇게 큰 차 타시는 분들은 작은 차 절대 못 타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왜냐면 이 공간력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 좁아지는 공간이 없어요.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laughs> 맞아요.
진짜 냉장고.
냉장고에서 앉아서도 충분히 생활 가능합니다.
맞아요. 저 사실 앉은 키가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여러분.
네.
그 말은 즉슨 다리가 그렇게 짧지 않다는 얘긴데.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앉아서 머리가 닿지가 않아요.
맞아요. 안 닿아요. 그럼 이렇게도 그냥 앉을 수 있네.
어, 그러네요. 여기 이런 식으로 앉아도 가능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또 한강 가면 또 라면 <laughs> 이렇게 먹을 수 있네.
먹방 유튜버로 전환하셔야 되겠어요.
이 열은 아쉽게도 다시 원상태로 돌리는 건 이렇게 해야 돼요.
수동으로
네, 그럼 여러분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고고!
비피디? <laughs> 역시 큰 차는 이거 잡고 올라와야지 멋이지.
맞아요. <laughs> 컬러가 sandstone이라는 컬러인데 너무 이뻐요.
또 제 취향을 또 어떻게 아시고.
아, 밝은 컬러?
네네, 대리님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저는 이상하게 포드는 문을 닫을 때 약간 희열감이 있어요.
왜요?
저만 그래요?
왜요?
이렇게 착 닫히는 게 소리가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기계감이 있구나.
네네.
이거 보시면 딱 들어오자마자 저는 깜짝 놀란 게 뭔가 익숙한 실내예요.
어, 전 잘 모르겠어요.
아직 솔님이 리뷰를 하지 않은 차량인데 포드 에프 일오공이랑 디자인이 완전 똑같습니다.
에프 일오공?
네, 맞아요.
아, 일단은 저는 스티어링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상남자스러운 디자인이에요.
이거는 핸들림은 또 얇아요.
아, 생각보다.
네, 그래서 저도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여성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
왜냐면 핸들림까지 두꺼우면 조금 부담스럽거든요.
아,
이 차량은 정식으로 들어온 차량이기 때문에 모든 한글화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러네.
오디오 꺼짐, 전화 연결. 인포테인먼트는 조금 요즘 차량에 안 맞게 조금 작긴 하네요.
맞아요. 이 차량은 팔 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 있어요.
어, 반응 속도는 나쁘지 않고, 어, 네.
반응 속도는 상당히 빠른데? 링컨 내비게이터의 인테리어도 좋지만 이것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 그리고 역시 미국 차는 공간력은 진짜 수납력은 진짜 어디 못 따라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 그냥 여기다가 탁, 어, 툭 올려놓고.
툭 올려놓으면 되죠. 근데 여기 보면 또 예쁜 로고가 있죠. 바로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가죽이 아닌 곳이 조금 힘드네요.
맞아요. 다 가죽이에요. 이게 고급차라는 느낌이 딱 드는 게 이런 데 보시면요, 우레탄이 거의 없습니다. 다 가죽이에요.
어. 그리고 저는 또 좋았던 게 피디님 보시면 여기 딱 무릎이 댈 수 있는 이 공간 있잖아요.
네.
가죽으로 이렇게 다 처리해 주셨어요.
아, 여기 부분 무릎이 그냥 데이면 좀 불편한데 여기가 푹신푹신한 가죽으로 돼 있고, 그리고 밑에도 여기 수납 공간이 있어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도 핸드폰 넣어도 되고 뭐 서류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딱 들어오자마자 피디님 개방감 어땠어요?
너무 좋죠.
이거 봐봐요.
<laughs> 너무 좋죠.
<laughs> 이 선루프가 진짜 너무 광활하게 들어오니까 또 파노라마 선루프죠, 역시.
역시 도어는 어때요?
도어는 여기 보시면 도어 캐치가 또 이 링컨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당기는 거.
아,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ambient 들어올 것 같은데?
어, 맞아요. ambient 들어옵니다.
아, 근데 낮이라서 지금은.
네.
어, 여기도 있다.
어, 센터 fascia 쪽에도 ambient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계기판 보시면요, 풀에이치디 계기판은 아니거든요.
아, 양쪽은 아니고 가운데만 풀 엘시디인 거죠?
근데 가운데가 한 팔 인치 정도는 돼 보여요. 엄청 커요.
맞아.
아날로그 계기판에 바늘이 파란색이어서 너무 예쁘죠?
아, 저는 솔직히 말해서 다 풀 엘시디인 줄 알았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제일 많이 쓰는 것들 있잖아요.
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통풍, 열선 시트 이런 게 다 물리 버튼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그래, 요즘 스타일은 솔직히 아닌데 누르기에는 편해요.
어, 맞아요. <laughs> 맞아요. 성격 급하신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공조기 토출구 구멍이 이렇게 큰 거는 아, 저희 집 에어컨에서 본 것 같아요.
어. <laughs> 근데 또 외관 디자인에서도 봤듯이 이렇게 실버 크롬 몰딩으로 마감이 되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
<laughs> 네. 음, 그리고 십이 볼트 잭이 여기 있고요. 여기 보시면 또 비밀의 공간이 있습니다.
어, 와! 나는 이런 게 좋더라.
네, 여기에 딱 넣을 수도 있고 밑에 글로브 박스도 생각보다 커요. 이게 두 단으로 나눠져 있어요.
어. 그리고 센터 터널 쪽 보시면 우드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우드가 오히려 링컨 내비게이터보다 이쁜데?
조금 더 제 스타일이긴 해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무광이라서.
<laughs> 어, 네. 그리고 이게 실버랑 만나니까 올드한 느낌도 없어지고 더 약간 더 세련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이렇게 있어서 어, 여기 패드가 있네요. 핸드폰 패드.
어, 핸드폰 충전 패드가 있는데 이게 화면을 바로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당연히 컵홀더가 있겠죠.
똑같이 ambient가 들어오네요.
어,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고무 패드도 있네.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입니다. 이거는 포드 익스플로러랑 똑같은 방식이에요.
그리고 이게 너무나 궁금했어요.
근데 이건 또 웃긴 게 여기에 잠금 버튼이 있어요.
아, 여기 돈 놓고 다니라고.
아니요, 총.
아, 줘.
미국이잖아요.
아, 맞다, 맞다.
<laughs> 아니, 장난입니다.
<laughs> 이렇게 열면 또 이렇게 공간이 심각하다.
진짜 심각합니다.
이거 저 들어갈 것 같은데요? 이거는 솔직히 잠시만요.
머리? 어, 네. 이 정도까지 한다고?
머리? 머리, 머리 들어가는데?
<laughs> 머리 들어갑니다.
<laughs>
실제로 하는 건 또 처음 봤어요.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도어에도 적용이 돼 있고 역시나 도어 포켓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에 컵홀더가 거의 두 개가 따로 또 적용이 돼 있어요.
앞열만 컵홀더가 두 개, 두 개, 두 개, 여섯 개.
그리고 시트 보시면요, sandstone 컬러라 가지고 너무나 예쁘고 심지어 여기에 퀼팅 처리까지 완벽하게 돼 있어요.
아, 딱 제 스타일이에요.
네, 당연히 전동식 시트 조절 버튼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럼 이 열, 삼 열로 한번 가볼게요.
Go go!
비피디? 아시죠, 여러분? 턱 잡고.
야, 이 열 찢었다.
아, 이 열 좋네. 어, 어떡해.
이 열 진짜 좋다. 와, 이거 그냥 솔직히 링컨 내비게이터보다 밝은 컬러라서 그런지 더 좋아 보여요. <laughs>
그니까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컵홀더가 이렇게 두 개 있고.
어, 오히려 이 위에 컵홀더가 있으니까 더 편하네.
맞아, 완전 편해요.
어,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온도 조절 할 수 있는 디지털로 딱 나오죠.
공조기 버튼 다 있고, 여기는 이백삼십 볼트, 그리고 여기는
열선 시트도 있네요. 고속 충전 가능한 단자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어, 네.
약간의 수납 공간.
핸드폰 넣을 수 있는 공간?
이 열 보시면 상당히 좋은 게 뭐냐면 바닥이 정말 플랫합니다.
어, <laughs> 맞아요.
거의 현대 아이오닉을 보는 것 같아요.
어, 거의 전기차.
맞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아니, 갑자기 무릎을 꿇는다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앉아.
아, 앉을 수 있을 정도?
아, 이게 더 편해. <laughs>
<laughs> 아예 평평하게 돼 있어서 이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에요. 애기들이 그냥 뛰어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이 armrest.
아, armrest가 약간 얇게 그냥 보여주기용이 아니라
안마의자 armrest예요.
<laughs> 진짜 두껍고 넓어가지고 팔을 딱 올려놓기에 너무 편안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엄청 푹신푹신해요.
음.
느껴지시죠?
네네. 그러면 이거는 reclining 되나요?
아, 당연히 되죠.
전동식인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laughs> 한번, 한번 앉아보시겠어요?
아, 전동식은 아니구나. 네네.
그럼 헤드룸 공간 어때요?
헤드룸 공간은 하나예요.
아, 하나 정도 되는데 legroom 공간은 뭐 말해 뭐 해야겠어요.
맞아요.
주먹 한 세 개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음, 음. reclining은 수동으로 되는데, 어, 뭐야?
<laughs> 거의 현대 자동차 무중력 시트하고 <laughs> 비슷하네요.
<laughs> 이렇게. 어. 아, 진짜 이 열까지 너무 편안하다.
아, 이거 지금 이렇게 딱 찍으면 딱 연예인 차예요.
어, 이거 연예인 차로도 좋겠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예인 차로 좋겠네.
<laughs>
제가 사고 싶네요. 솔님 태우고.
아니에요.
<laughs>
저한테 너무 가분한 차량이네요.
네. 그리고 이 열에도 약간 무드 램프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여기도 들어오네, 이렇게.
네, 일 열과 똑같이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가죽, 여기도 퀼팅 처리.
전체가 다 가죽이에요. 우레탄을 찾아보기가 힘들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도어 포켓이 적용이 돼 있고 역시나 컵홀더랑 도어 포켓 모두 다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세 개 이렇게 도어 포켓이 적용이 돼 있죠.
그럼 삼 열로 가볼게요.
아무래도 칠 인승이다 보니까 이 가운데 통로로 들어가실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근데 이 열에 있는 레버를 당겨 볼게요. 이렇게 열려요. 접히는 게 아니라 링컨 내비게이터랑 똑같이 열리고 이거를 밀면 돼요. 엄청나게 큰 공간 나오죠.
어, 네. 근데 저는 이렇게 가는 게 더 편해요.
네, 가운데로 가셔도 돼요. 스텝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아예 계단처럼 돼 있어가지고 상당히 편합니다.
아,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확실히 편하죠.
네.
이 열을 가장 뒤로 민 상태거든요.
음, 음.
long body 모델이 아니라 short body 모델이라서 삼 열이 짧을 줄 알았는데 똑같아요.
네네. 에스유브이 엄청 큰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여성분들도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네. 삼 열은 솔직히 이렇게 공간감을 잘 뺀 데는 드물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컵홀더 두 개나 들어가 있죠.
맞아요.
이게 전동 reclining이 되나 본데요?
아, 똑같네. 이것까지 넣어줬네.
오!
역시나 허벅지가 뜨지가 않고 legroom 공간도 여유가 있어요.
여기 그리고 발에 쏙 넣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힐을 진짜 높은 걸 신었음에도 불구하고 쏙 들어가네요.
네. 풋룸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독서등도 있고 여기 공조기가 여기 있어요.
아, 삼 열에도 공조기가 따로 적용이 되네요.
어, 그래서 사실 삼 열까지 시원해지려면 좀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근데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쿼터 글라스가 커가지고 개방감도 좋고, 솔직히 말해주세요. 삼 열에 몇 시간 정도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부산 갈 수 있어요.
<laughs> 인정, 인정.
어, 그러면 한국에서는 불편함 없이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대가족분들한테는 진짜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네.
네, 지금까지 포드 익스페디션을 만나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이렇게 큰 차인데 이렇게 예쁜 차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래요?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까지 만났던 풀사이즈 에스유브이에서는 단연 일 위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래 풀사이즈 에스유브이 하면 항상 럭셔리 브랜드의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는 대중적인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풀사이즈 에스유브이가 국내에서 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움도 만만치 않다는 거.
<laughs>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